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북구 약수암입니다.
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미스터트롯2에서 선의 자리를 차지하신 박지현님에 대해서 선생님께 여쭤보고자 합니다.
네. 네. 박지현이요?
네.
여자가 아니고 남자예요?
남자분이죠. 이제 미스터 트롯이니까요.
우리, 예. <laughs> 우리 딸이 박지현이거든.
<laughs> 아, 네, 또 이런 인연이 또, 네.
예, 또 박지현 씨. 자, 이제 박지현 씨를 볼 때 있잖아요. 이분이 몇 등 했다고요?
2등이요.
2등이요. 이 사람은 임기응변도 뛰어나고 아이가 마음도 약하고 또 속 깊은 말은 잘 안 해요. 자기 속에 있는 말은. 그러면서도 혼자서 고민하고 혼자서 해결하는데 굉장히 뭐라 그럴까 자기가 스스로 고독하고 외로운 걸 많이 느끼는 아이예요.
음,
근데 뭐가 좋으냐면은 이 사람이 환경 적응을 잘해요. 환경 적응도 잘하고 재능은 있어요. 재능도 있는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노래도 굉장히 잘하니까 2등 했겠죠. 운도 좋아요 지금.
네.
그런데 표현이 약하다.
표현.
예.
음,
표현을 안 하고, 그리고 이 자기가 막 속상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속으로 울지언정 표현은 안 하는데, 이 사람이 뭐가 문제냐면은 내가 볼 때는 너무 착하고 그러기 때문에 끈기가 조금 약한 게 단점이야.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그 엔터테이너 사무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하고 할 적에 계약을 조심해야 되고, 이 사람은 뭐를 할 적에 누가 이렇게 옆에서 있잖아요. 계약해 주는 거 뭐 이런 걸 누가 좀 옆에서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시큰 돈 많이 벌고 돈 벌어주고 돈도 못 받을 수 있는 사기를 당할 수 있는 사주를 좀 갖고 있다.
음,
그래서 항상 사기 당하는 거를 조심해야 된다.
어,
그래서 마음이 약해요, 또 이 사람이.
음, 음,
그러면요, 이제 자기가 만약에 이렇게 돈을 만약에 좀 띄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포기를 해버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람이 착하다고 그래야 되죠.
음,
그래서 그 사무실하고 계약을 할 적에 잘해야 된다. 계약을 조심해야 되고, 돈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지 그거를 누가 도와줘서 했으면 좋겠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계약 문제로 이분은 이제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이 말씀이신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이분이 2등 했다 그러면요. 운이 2등이네요. 운이 2등이고요.
음, 네.
또 이렇게 착한 사람을 지연이라는 이름으로 지으면 안 되는데 여자 이름으로 지어놨어.
아, 그, 뭐, 음,
좀 박력 있게 좀 해지. 이 사람은요, 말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 힘든 건 절대로 표현을 안 하고 혼자서 고독을 즐기고 외로워하는, 좀 외로워요, 사실.
네.
그래서 내가 볼 때는 남한테 당하는 걸 좀 조심해라.
음,
그리고 자기가 또 착해가지고 막 앞장서서 해주겠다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조심해야 된다.
계약 문제만 제외하고는 다른 거는 크게 문제가 없나요?
그렇죠.
금전적이라든지 뭐.
금전적이라든지 항상 뺏기는 걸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분이 그 돈이 있잖아요. 많이 벌어서 많이 줘야 되는 사주기 때문에 항상 돈이 들어오면은 아, 나 누구 줘야지, 누구 줘야지, 어디다 써야지, 좋은 일 해야지 이러는 스타일이에요.
음.
그러니까 사람은 착한데 자기 실속이 조금 약하다.